아침 일찍 첫 차인데 문 연 곳이 있었네. 어, 도시락 하나 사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도시락 폭탄을 들고 신칸센에 탔습니다. 이 도시락 폭탄을 들고 동경으로 가겠습니다. 붕장어 도시락 폭탄입니다. 그냥 그냥 그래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まもなく終点東京です。中央線、山手線、京浜東北線、東北、高崎、常磐線、総武線、京葉線、東北、上越、北陸新幹線と地下。
아키하바라에서 삼 일 동안, 삼 박 사 일 동안 묵을 방입니다. 생겼고요. 여기 뭐 소파 같은 거 있는데, 음, 무슨 사무공간이, 이거, 이게 사무공간인가? 아, 이걸로 사무공간 하면 되겠구나. 소파도 있어. 음, 자무수는 왜 두 개나 있지? 나 혼잔데! 텔레비전입니다. 그리고 이건 뭐지? 공기청정기인가? 그리고 화장실, 아, 화장실 저기 하면서 욕조에 달린 그런 곳입니다. 음, 그냥. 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어, 일본 동경에 와 있고요. 오늘 갈 곳은 동경에 있는 미슐랭 원스타 후레이카라는 곳입니다.
뭐야? 오, 그래도 고질라 나왔네. <laughs> 아, 요거다, 요거. 요거, 요거. 음, 아, 요거다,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나왔습니다, 요거. 이게 제일 <laughs> 귀여웠는데, 그래도 요거, 그래도 요거 나왔으면 선, 선전한 거네. 용가리 나왔습니다. 고지라.
뽑기 중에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이건 진짜 안 살 수가 없어요. 에반게리온 이게 지금 이런 거 시리즈인데 이거보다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특히 아스카, 아 이거 진짜 갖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세일하거든요. 아, 이거 통째로 파는 거로 사면은 거의 삼십 퍼센트 싸게 살 수 있는데 저는 뭐 다 필요한 건 아니니까 하나만 고를게요. 요 두 개 있는 거 보니까 요 두 개는 앞에 거에 남은 것 같아요. 요럴 때 할 수 있는 특별한 기술이란 거는 이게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있잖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일 확률이 높아. 이게 아스카일 확률이 높아. 아스카 나와라. 요거 아스카, 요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요거, 요거 레일 확률이 높고, 요것도 한번 뽑아, 요것도 한번 사볼까? 다른 놈이 요거를 바꿔치지만 않았으면은 이건 순서대로 딱 그겁니다. 요걸로 싹 넣어놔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뜯어볼게요. 요 두 개만 나오면 되는 게요. <laughs> 나와라. 아이씨. <laughs> 에휴씨. 이 아저씨 나왔어. 씨. 아씨. 그 위에 올려져 있던 두 개, 그게 혹시 남은 사 번, 오 번 아니었을까? 아, 불안한데요? 아스카! 오! 어, 아이씨. <laughs> 이거 나왔어, 씨. 망했습니다. 아휴, 이, 이만 원 날라갔네. 이게 세븐일레븐에서만 파는 건데 엄청 맛있어요. 진짜 정말 마-, 매우면서 정말 맛있습니다. 몽고탕면이라고. 음, 이거 그 저기가 있어요. 가게가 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제 세븐일레븐이 만든 거거든요. 그 거기랑 협작, 협업해가지고. 근데 이거 아직도 인기가 많고 뭐 이렇게 캐릭터 상품 그렇게 뽑기 그런 걸로도 좀 나왔습니다. 음, 제가 일본 갔다가 갈 때 꼭 한두 개씩은 사가요. 일본에서도 먹을 수 있으면 먹고. 맛있습니다. 이거는 오늘 저녁으로 먹을 건데요. 원래 저녁을 오늘 그 차이나타운 가가지고 탄탄면 먹으려고 그랬는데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 후토마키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껍게 마는 뭐 김밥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두꺼운 그런 말입니다. 어, 두꺼운 김밥. 이거 그래서 반만, 이게 반만 잘라 놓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많을 것 같아요. 한 줄 다 먹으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반만 사왔어요. 요거는 그 안에 이제 한 열네 개 정도가 들어갔어요. 손 닦았어요. 열네 개 들어간 거예요. 막 새우도 보이고 막 그러죠. 꺼내, 젓가락으로 꺼내야 되는데 보기 좋게 이 하나만 먹어도 엄청 배부릅니다. 뭐 오이, 계란 뭐 이런 거 들어갔어요. 맛살 뭐 이런 거. 요거하고, 어, 라면 먹고요. 그리고 디저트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그냥 보통이에요. 참고로 이거는 밥 버전도 있어요. 밥 버전도 먹어봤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라면만 먹습니다. 제가 라면 잘 안 먹는데 이거는 꼭 사 먹어요. 처음에 먹었을 때 감동이 장난 아니었어요. 지금은 조금 많이 먹다 보니까 음, 원래 먹던 맛이니까 그런가 하는데 처음 먹었을 때는 진짜 맛있었어요. 지금도 맛있긴 해요. 감동이 더 컸다 이거지.
탄면처럼, 탕면처럼 야채도 잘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맛있어요. 좀 매워서 조금 <clears throat> 한국 사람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한테는 좀 많이 맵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피에르 에르메고요. 어, 마카롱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한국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일본에는 이제 몇 군데 있습니다. 한 여덟 군데 정도? 아오야마에 가면 이제 일 층, 이 층으로 구별되어 있고, 거기서 이제 카페나 그런 거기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많이 즐기고 싶은 분들은 거기 가서 드시면 되고, 그냥 간단하게 좀 이제 디저트 먹고 싶다, 그리고 또 즐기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동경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동경역에 있는 다이마루 백화점에 가요. 거기 일 층에 있습니다. 근데 그 옛날에는 마카롱 종류도 엄청 많았어요. 근데 오늘 가보니까 한 여섯 개밖에 없고, 어, 이거는 이제 정해져 있는 세트입니다. 그래서 두 개는 이제 여섯 개 있는, 나와 있는 종류 중에 두 개가 선택되어 있고요. 하나는 거기서 따로 이렇게 만든 거라는데 뭐라고 했는데 기억은 안 나요. <laughs> 근데 먹어보면 다 비슷비슷해요. 음. 마카롱은, 아, 마, 마카롱 말고도 다른 것도 조금 이제 디저트 치고는 가격이 다른 데보다 있는 편이고요. 마카롱은 기본적으로 한 크기는 작은데 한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 세트 파는 거고요. 이거는 케이크로 먹으려고 몽블랑 하나 사왔습니다. 네, 가을에는, 네, 다른 것도 좀 괜찮아 보이는 게 있었는데 가을에는 역시 그 몽블랑으로 된 게 약간 기간 한정처럼 나오는 게 있어서, 어, 이걸로 시켰어요. 아, 이걸로 주문했어요. 어? 이걸로 샀어요. 이게 한 만 육천 원 되고요. 이게 한 구천 원 됩니다. <laughs> 이거 해가지고 한 이만 사천 원인가 이만 오천 원 나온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어? 아니 이게, 아니 이것들이 <laughs> 케이크 먹는데 포크를 안 넣네? 아, 야, 이 그럴 줄 알고 예전에 포크 챙겨놓은 거 있는데. 아, 이런 센스 없는 것들. 내 집에서 먹는 게 아닌데 옛날에 숟가락 챙겨놓은 거 앞에 포크 달린 거 있습니다. 야, 이 신의 한 수네. 디저트랑 어울리진 않지만.
안 먹은 지 오래됐는데 아무튼 좀 이 부서지는, 겉면 부서지는 게 조금 남다르긴 해요. 옛날에 좀 바깥 부서지는 느낌이 좀 좋았는데 그 냉장고에 너무 넣어놨나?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냥 그렇다. <laughs> 근데 맛이 조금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들하고는 다르긴 해요. 음, 조금 더 그렇게 상큼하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어. 어, 뭐야 이거. 여기 밑에는 쿠키인 것 같아요. 약간 무슨 계란 노른자 같은 거 있고, 이 녹색 요거는 피스타치오 같아요. 모르겠어요 잘. 아무튼 그렇습니다. 밥맛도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딱 보면 좀 달 것 같은데 그렇게 달지도 않습니다. 먹기는 좋다. 그래서 내가 커피를 좀 끓여놨거든요. 커피 한 잔 마셔야지. 아무튼 오늘 저녁은 이렇습니다. 원래 차이나타운 탄탄면 먹으려고 했는데 비도 오고 귀찮고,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이제 내일도 그렇지만 좀, 좀 봐야 될 게 많았어요. 책도 사야 되고 좀 뭣도 확인해야 되고 제가 사갖고 가야 될 것도 확인해야 되고 막 그런 게 많아서, 솔직히 저는 동경 뭐 일본 오는 거가 특히 동경을 많이 오긴 하지만 이게 여행 온다는 거보다는 조금 이제 제가 찾아서 찾아서 이렇게 사야 될 것들 그런 거 있잖아요. 소모품이나 아니면 뭐 보고 싶었던 책들 이런 것들을 많이 사러 오는 거가 시간을 할애하는 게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행은 잘 안 합니다. 여행하는 건 귀찮아요. 음. 근데 이제 맛있는 음식점, 특히 중식당은 조금 관심 두고 예약을 하죠. 하려고 하죠. 나머지는 그냥 같은 데 또 가. 그래서 뭐 새로운 거 있나 가보고, 없으면 말고, 있으면 그냥 뭐 저기 하고, 가끔씩 그 뽑기나 하면서 오늘의 운세나 그렇게 한번 측정해 보고, 이상한 거 나오면 오늘 재수없는 날이구나 하고, 내가 원하는 거 날이 나오는 날이면은 오늘 운 좋은 날일 것 같다, 뭐 이런 그냥 재미로 그런 거 하고 그렇습니다. 필요한 거 사러 오는 그런 <laughs> 느낌이죠. 파스 사러 오고 부모님 거. 여행이지만 여행이 아니야 이거. 거의 반 이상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신주쿠에 있는 키노쿠니야라는 그 서점에서 책을 샀고요. 원래 사려고 했던 책들은 이제 그 요리라기보다는
그 레스토랑에 관한 책들 있잖아요. 세계 오십 대 레스토랑 이런 게 있어요. 그 책이 근데 영어로 돼 있는데 제가 홍콩에서 한번 봤었거든요. 근데 혹시 일본에 있을까 하고 왔는데 못 찾았고, 그리고 이제 영상 편집 관련된 것도 조금 이제 기술적으로 좀 담아낸 게 있을까 해서 갔는데 그것도 못 찾았고, 그래서 원래 계획된 것 중에서 이제 나머지 한 카테고리가 여행이었어요. 일본 관련된 여행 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는 제가 중국 말고 홍콩이나 마카오, 싱가포르, 대만 요쪽을 조금 가보려고 해요. 시간을 내서. 근데 이제 지금 갖고 있는 책들도 있긴 한데 그 너무 오래된 책이라서 좀 참고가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온 김에 좀 사자 해서 좀 책을 샀습니다. 타이페이 책입니다. 대만 미슐랭 같은 경우에는 타이페이 그쪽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이 서울만 미슐랭 그 평가 지역으로 나온, 나온 것처럼 대만 같은 경우에는 타이페이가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페이에 어, 중식당이 쓰리 스타가 하나 있고 투 스타 몇 개 있는 걸로 기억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타이페이를 예전에 가봐가지고 타이페이가 아직은 거기 먼저 접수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좀 얇긴 한데 그래도 뭐 좀 전반적인 거를 한번 보고 싶어서 샀어요. 요거는 홍콩, 마카오, 심천입니다. 심천까지 갈 생각은 없고, 이제 내년 추석에 제가 홍콩하고 마카오를 좀 길게 한번 갔다 올까 고민 중이거든요. 어, 상황이 좀 좋으면은 뭐 더 좋은 데서 이렇게 묵으면서 가고 싶고, 홍콩만 갔었는데 마카오도 좀 중식당 유명한 게 있어요. 거기에도 원, 아니 쓰리 스타가 예전에 더 에잇이라고 있었는데 거긴 지금 투 스타가 됐고, 다른 이제 드래곤 제이드인가? 그게 이제 쓰리 스타고 뭐 많이 있습니다. 먹을 만한 곳이. 홍콩은 원래 많이 있었는데 올해 기준으로 제가 예전에 갔던 포럼 같은 경우에는 투 스타에서 쓰리 스타가 됐고요. 그 룽킹히는 쓰리 스타에서 투 스타, 그리고 탕코트, 탕코트는 여전히 쓰리 스타입니다. 그 외에도 다른 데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해요. 요거는 이제 싱가포르인데, 싱가포르도 지금 갈까 지금 생각 중인데 아직은 조금 이제 대만이나 홍콩, 마카오보다는 후순위입니다. 그래도 좀 최신 정보는 알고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기회 되면 언제 한번 가야지 하고 싱가포르 관련된 여행책을 샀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번 일정의 마지막에 나가사키 짬뽕 먹으러 나가사키를 가거든요. 그래서 나가사키 가기 전에 혹시 뭐 체크할 만한 게 뭐 다른 게 더 없을까 하는 생각으로 좀 사봤습니다. 나가사키는 유명한 게 뭐가 있냐면은 나가사키 편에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그 일본에 있는, 일본의 그 이제 뭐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동경할 만한 그런 호텔입니다. 그러니까 궁극의 호텔 뭐 그런 비슷한 거예요. 음. 지금 가고 싶은 일본의 그 아코가레 호텔인데 뭐 동경하는, 그러니까 약간 좀 선망하는 호텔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멋있는 호텔 그런 거를 좀 알아두면 좋겠다. 그냥 이렇게 맨날 뭐 아고다나 뭐 호텔스닷컴 뭐 이런 데서만 보는 그런 거 말고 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호텔들 있잖아요. 뭐 느껴보지 못했던 거. 저는 그런 이제 여행 정보 이런 거 관련된 거는 유튜브를 최대한 안 봐요. 거기에 다 영상이 나오고 뭐, 뭐 새로운 거 보고 보고 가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단편적인 글과 단편적인 사진만으로 그 상상력을 더 가미해 가지고 가서 감동받는 거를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아까랑 비슷한 건데 일생에 한 번은 가고 싶은 온천 베스트 텐입니다. 이것도 뭐 베스트 텐이었어요. 이것도 베스트 텐이고 이것도 백선 뭐 그렇게 하면 되죠. 어. 인생에 한 번은 가고 싶은 온천 백선. 그러니까 온천 관련된 건데 제가 뭐 온천 좋아하는 건 아닌데 혹시나 혹시나 부모님과 갈 일이 있다면 참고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아, 이게 절경 온천에 대해서 나온 것 같아요. 갈지 안 갈지 모릅니다. 그냥 이걸로 끝날 수도 있어요. 이 책 한 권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구경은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온천 솔직히 뭐 별거 없어요. 그리고 다 그 안쪽에 있기 때문에 그 역까지 가서 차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쪽 료칸, 그 여관이라고 하죠. 일본식 여관 료칸에서 이렇게 마지, 마중을 와요. 차로. 그래서 거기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건데 비경, 절경 보는 그런 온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뭐 구경 삼아서 샀어요. 한 여섯 권 샀네요. 음, 오늘 가서 여행 관련된 것만 사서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샀습니다.